김민수 목사입니다. 오늘도 주님이 공급하여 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양식과 넘치는 은혜와 생명을 주는 보혈의 회복과 참된 평강이 충만하여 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아멘. 예수님 당시에 시각 장애인들이 먹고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구걸하는 것뿐이 없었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시각 장애인들을 하나님 사랑에서 제외된 사람, 죄를 지어서 벌을 받고 있는 사람이라고 아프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은 결과만 보고 평가한다는 것입니다. 실패했어, 이혼했어, 부도났어, 병에 걸렸어. 사람들의 말이 더 무섭고 힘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말쟁이가 아니라 기도하는 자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말쟁이가 아니라 중보 기도하는 자들임을 기억하고 기억해야 합니다. 다수의 시각장애인들이 사람들의 비난의 말 때문에 자신을 노출하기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먹고 살아가야 돼서 자신을 노출해야 합니다. 그러한 아픔이 있는 것입니다. 눈은 안 보여도 청각은 발달되어서 비난의 소리는 더 잘 듣습니다. 그 사람의 표정은 볼 수 없어도 그 사람의 말의 표정은 더 잘 듣는 것입니다. 교회가 이런 분들의 형제, 자매가 되어 주어야 합니다. 이러한 약자들을 돌보기 위해 그리스도인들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착각하는 것은 그러한 연약한 자를 돌보기 위해 내가 강해져야 되고 돈이 있어야 그들을 돌볼 수 있다는 착각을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내가 강해지면 그러한 약자들이 보여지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병들었기 때문에 그러한 병든 사람이 눈에 보여지는 것입니다. 내가 강하여지면, 내가 힘이 있어지면 실패하는 자, 넘어지는 자를 품지 못하는 것입니다. 저주스럽고 힘든 인생의 신랄 같은 소망은 예수님입니다. 나의 희망은 예수님입니다. 눈을 뜨고 싶으나 어느 누구도 나를 예수님께로 데려가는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있는 곳으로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식을 이 맹인이 듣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맹인이 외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맹인이 할 수 있는 것은 목소리를 크게 내어 소리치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온 힘을 다해 소리칩니다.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목이 터지라고 외쳤습니다. 그래서 맹인에게 어떠한 일이 생겼습니까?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누가 외칠 수 있는 것입니까? 한 끼에 이 세상에 배부름을 위해 살지 않고 영혼의 목마름을 가진 자만이 예수님을 향해 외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이 맹인처럼 외쳐야 합니다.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부족합니다. 저도 한순간 넘어질 수 있는 연약한 목사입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외쳐야 합니다. 오늘도 기도해야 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기도하면 주님이 만나주시고 내 상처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주님, 저도 맹인입니다. 영적인 맹인으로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이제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볼 수 있는 그러한 소망의 눈을 가지게 하여 주시고 절망에 빠지지 않고 절망의 순간에서도 주님을 외쳐 회복받고 치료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쟁이가 아니라 이제 기도하는 자로서, 중보 기도하는 자로서 나갈 수 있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